안녕하세요. 청소년 문제 전문 변호사 조기현입니다. 오늘 뉴스를 하나 봤는데 초등학교 여교사가 본인이 가르치는 초등학생 남학생과 성관계를 했다가 구속된 사건을 봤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복잡한 쟁점이 아니라 딱 하나예요. 성인이 미성년자랑 합의하에 성관계를 가지면 법적으로 어떤 처벌을 받을까 하는 점입니다. 성별에 따라 달라지진 않아요. 남성, 여성 성별이 바뀌어도 법적으로 취급되는 건 원칙적으로는 똑같아요. 다만 남자면은 훨씬 불리했을 것이다 이런 얘기들 잘 하시는데 그것은 선고형에 있어서 또 과정에서 그 엄격함에 있어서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이지 기본적인 법리는 똑같이 갑니다. 첫 번째부터 살펴볼게요. 나이가 중요해요. 미성년자의 나이에 따라 달라진다는 겁니다. 만 십삼 세가 안 된 나이인 경우에 성인이 미성년자와 성관계를 가지면 아무리 합의하에 성관계를 가졌다는 것을 입증을 해도, 미성년자가 더더욱 원해서 성관계를 가졌다는 것을 입증을 해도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로 처벌받습니다. 의제라는 것은 강간이 아니지만 강간으로 취급한다라는 뜻이에요. 원래 강간은 폭행 협박이 수반돼서 억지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만 십삼 세가 안 된 미성년자 성인이 성관계를 하면 의제 강간으로 처벌을 받는다는 거죠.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사건도 동일하게 미성년자 의제강간으로 사건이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만 십삼 세가 넘었으나 만 십육 세가 안 된 미성년자와 성인이 성관계를 가지면 어떻게 될까요? 역시 십삼 세 미만의 아이들과 동일하게 성인은 미성년자 의제강간으로 처벌받습니다. 그럼 왜 이걸 따로 말하냐? 만 십삼 세 이상 십육 세 미만인 아이의 경우에는 미성년자가 그 나이대 아이들과 성관계를 하면은 형사처벌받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의제강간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죠. 만 십삼 세가 안 된 미성년자는 성인이랑 성관계를 하든 고등학생이랑 성관계를 하든 성관계를 한쪽은 다 처벌을 받아요. 만 십삼 세가 안 된 쪽은 처벌을 안 받지만 고등학생이나 성인은 처벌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나 만 십삼 세 이상 만 십육 세 이하의 경우에는 연령이 만 십육 세가 안 됐지만 만약에 그 아이와 성관계를 한 사람이 만 십팔 세의 고등학생이다. 그러면은 원칙적으로 처벌 안 받아요. 그러나 만 십구 세, 만 이십 세의 성인이라면은 미성년자 의제강간으로 동일하게 처벌받습니다. 우리나라 의제강간 연령은 십육 세까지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십육 세가 넘어간 미성년자, 그럼 만 십육 세는 넘어갔지만 십구 세가 안 된 미성년자와 성인이 성관계를 하면은 의제강간으로 처벌 안 받으니까 괜찮은 거겠네요. 괜찮지 않습니다. 이 경우에는 의제강간으로 처벌받지는 않지만 그 내용을 면밀히 살펴서 합의하에 성관계를 했다 하더라도 물질적인 게 오갔으면 미성년자 성매매로 처벌될 가능성도 있고, 음란 사진 같은 거를 주고받았으면 아무리 합의하에 했어도 미성년자 성착취물 제작으로 처벌받을 수도 있고, 그런 게 일체 없이 아주 순수하게 합의하에 성관계만 했어도 얼마든지 미성년자에 대한 성적 학대로 처벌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여러분이 만약 성인이라면은 미성년자랑은 어떤 형태로든 성관계를 갖지 않는 쪽이 안전합니다. 설령 여러분이 만 십구 세고 상대 미성년자는 만 십팔 세라 할지라도, 한 살밖에 차이가 안 난다 할지라도 미성년자냐 아니냐 하는 것은 형사범죄에 매우 중요한 기준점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미성년자와 합의하에라도 성관계를 가져서는 안 됩니다. 성관계뿐 아니라 음란한 메시지를 주고받거나 혹은 성관계에 이르지 않은 정도의 스킨십만 하는 것도 안 됩니다. 청소년 문제 전문 로펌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